그 선배는 늘 날 무시했어요.
야, 이건 내가 할 일이 아니야. 넌 그냥 가만히 있어.
정작 그 선배는 항상 말만 많고 실수는 더 많았죠. 하지만 난 그저 참고 견뎠습니다. 그리고 시간이 흘러 선배는 퇴사했고 나는 작은 회사의 채용 담당자가 되어 있었습니다. 그리고 어느 날 새로 들어온 이력서 한 장, 익숙한 이름이 눈에 띄었습니다. 그 선배였습니다. 면접 당일 선배는 나를 보자마자 당황한 듯 웃으며 말했죠.
내가 여기 있었구나.
저는 감정들이 소용돌이쳤습니다. 억울함, 분노, 그리고 연민. 하지만 난 차분히 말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지원 동기 잘 읽었습니다. 오늘 면접 잘 부탁드립니다.
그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끄덕였죠. 그 순간 나는 깨달았어요. 누군가를 증명하는 건 복수나 감정이 아니라 지금 내가 있는 자리와 태도라는 걸. 그때 날 무시했던 사람도 내 앞에선 다시 시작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.